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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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체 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 도무지 이해가 안 돼. 빠르게 간다. 킨코오 결사단이 또 갈등을 하는 내가 뭐 꾸짖을 자격이 있나? 가장 정확한 시계지. 나약함을 잘라내.
처치했습니다.
강력이여, 내, 내 길을 보호하소서.
좋았고요. 좋았습니다 샤코님.
스스로 쟁취한 운명이 아닌 이상 받아들일 수 없어.
나이스.
잠깐 쉬자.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떤 답도 내 궁금증을 풀어주지 못해. 그때 그랬다면 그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유나라 개센데?
맹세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빠르게 간다.
끝났는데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희생품이 되어버린 존재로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태양의 따스함과 자유의 달콤한 향기를.
적이 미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운명을 완수하고 나서야 그 숙명의 족쇄에서 벗어나지.
학살 중입니다.
빠르게 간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균형은 고요한 분노와 자! 폭풍 전야의 요동처럼 흐려져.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긴코 결사단. 아니, 그 누구라도 균형을 추구한다는 명목으로 세상을 어지럽혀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그건
나 나한테 붙지.
모든 것을 집어삼킨 저주가 되는
아, 자꾸 먼저 물리네. 그냥 버릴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서 벗어난 유일한 휴식이었다.
오, 나이스.
모든 모두 동일한 가치를 인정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이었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임마!
곡식이야말로 가장 정확한 실수다.
지지 캐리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와 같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화를 점화하리라.
뭐야? 풀 안 써?
타락한 자야.
뭐야?
나
풀이 없구나, 너. 풀 얻다가 썼구나.
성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이 커버렸네.
모습을 비추려 사라져버린 것을 드러내는 중이다. 난 어디든 존재. 내 열정이 해방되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보호막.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켄치가 좀 병신이긴 해.
내 인장을 찍어주지. 난 어디든 존재. 누구든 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지치기 또는
적을
아래 캠으로 바로 뛰었구나. Good!
모두 동일한 가치를 인정받아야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낚시 준비 중이었지, 이 자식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물러나시지. 강이여, 내 길을 보호해. 강이여, 내 길을 보호하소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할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빠르게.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이사 화나겠다.
내 유혹에 넘어가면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저주가 되는 법. 빠르게 가자. 저리 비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 나긴 했어.
무릎 꿇어라! 네 모두 심장을 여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먹은 더 강하게 내리쳐야 하는 법. 나약함의 절망.
애매한데.
균형은 고요한 비밀로 하지. 폭풍 장마를 예비하고
또 해주는구나, 켄치야. 고맙다.
내 마음대로 오갈 수 있는 운명을 받아들여.
이런.
전장의 지배자.
더 빠르게. 물러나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렌 치자, 서렌.
후옌 우하인 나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최초의 땅을 바로 흰 소나기에서 구하리란 거야. 헛된 희망의 불감성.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든
나이사.
지지! 해리. 유나라 확실히 개사기인 것 같은데? 이게 미포가 지금 좀 툭 튀어나와 있어서 그렇지 미포 한번 너프 먹으면 그냥 유나라가 일왕이겠는데? 이미 마스터 이상에서는 그냥 유나라가 일 티어라고 되어 있고 에메랄드가 이게 라인전에서 성장을 못해서 그렇지 성장만 하면 개사기인데?